안녕하십니까, 동물의 정원입니다. 자, 오늘은 버드나무 비오톱 수조를 좀 보여드릴까 합니다. 자, 비오톱이라 하면 무엇이냐, 그 생물이나 동물들이 살 수 있게 인공적으로 설치해 놓은 그런 공간을 비오톱이라고 하죠. 근데 이제 이게 수조로 왔을 때는 그 생물이 살고 있는 환경을 최대한 자연적으로 복원해서 연출한 그런 곳을 비오톱이라고 하죠. 자, 이제 비오톱 수조의 핵심은 그 생물이 살고 있는 서식 환경을 재현하는 데 있습니다. 자, 여기 버드나무 수조에는 버들붕어가 살고 있습니다. 자, 우리 버들붕어 어디 있지? 자, 비오톱 수조라서 안 보이는 모양입니다. 여기 있다. 자, 원래 버, 버들붕어가 이렇게 고여있는 물에 살죠. 농수로, 웅덩이 이런 곳에 사는데 이 수조야말로 버들붕어가 살고 있는 그런 환경이 아닌가. 그리고 왠지 이 버들붕어라는 이름, 이름도 버드나무하고 관련이 있는 것 같은데, 자, 요 수조가 보기에는 초라해 보여도 예, 들여다보는 재미가 있는 아주 좋은 수조입니다. 자, 이 버드나무 뿌리들이 요가를 담당해주고 있어서 예, 지금 물 한 번도 안 갈아주고 몇 달이 지났는데 아주 깨끗한 수질을 유지해주고 있습니다. 자, 떡납줄갱이도 한 마리 있고, 떡납줄갱이죠. 줄새우도 한 마리, 버들붕어도 한 마리. 어딨냐, 버들붕어. 에? 어디 갔지? 자, 이 수조를 또 특별히 보여드리는 이유는, 예, 해보니까 이 보통 이렇게 물에서 자라는 나무를 하면 맹그로브를 많이 생각하시잖아요. 근데 이제 옆에 맹그로브도 있는데, 자, 맹그로브가 굉장히 예쁘고 뭐 바닷물, 민물 다 자라고 하지만 뭐 가격이 가격도 비싸지도 않은데 이게 맹그로브가 좀 잘 죽기도 하고 성장 속도도 굉장히 느린데, 이 버드나무는 잘 자라고 이 뿌리가 여과도 굉장히 잘 해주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이 수조는 버드나무가 잘 자라는지 안 자라는지 보려고 실험상, 실험용 수조인데 물도 굉장히 맑게 유지되고 있고 보시다시피 아무 여과 장치도 없습니다. 어, 증발된 물만 보충하면서 지금 몇 달이 지났는데 아주 고기들이 여과기 돌릴 때보다 더 잘 살고 있어요. 지금 이 버드나무는 이쪽에 가지치기를 몇 번 해줬는데 성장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. 그러면 위를 계속 잘라줬을 때 밑둥이 두꺼워지면서 뭔가 이 분재처럼 십 년, 이십 년 키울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뿌리들이 굉장히 촘촘하죠. 딱 보, 보기에도 굉장히 생물학적 여과를 잘 하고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. 굉장히 뭐 질산염을 분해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. 자, 버들붕어가 살고 있는 버드나무 수조였습니다.